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 되어 내가 가는 길을 비추어 주네. 길을 잃은 나를 불러주시고 어두운 밤속 빛을 밝혀주시네.
It's Bible time!
10월 22일 수요일 It's Bible Time. 네, 여러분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 수요 여성 예배 여러분 올해 몇 주 동안 계속 광고 드린 것처럼 오늘은 저희가 전도 집회를 엽니다. 콘서트죠. 아주 좋은 음악들이 있을 겁니다. 아마 예수님 잘 모르는 분들, 교회 잘 나오시지 않은 분들도 잘 아는 음악들, 그런 음악들을 연주해드리고 또 함께 찬양하면서 그분들의 마음을 열고 또 제가 복음 제시를 하며 전하면서 주님께 그 한 영혼을 이끌어 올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참 이런 전도의 장을 많이 마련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지난달에는 우리가 뉴욕에 함께 가서 전도를 했는데 매년 이렇게 전도 집회를 하게 됩니다. 작년에는 우리가 시네마 천국이라는 또 영화를 보여주면서 우리 한국의 대전에 있는 김요한 목사님께서 또 말씀 전해주시고, 또 그전에는 우리 윤영주 장로님, 세시봉 윤영주 장로님 모셔서 또 콘서트 열어주시면서 그렇게 전도 집회를 했었습니다. 이번에 우리 수요일 날 하지만 수요 여성 예배를 통해서 우리 김윤진 전도사님, 또 이효원 간사님, 또 우리 교회의 세움 챔버가 함께하면서 또 귀한 전도의 기회를 갖습니다. 이번 전도 집회는 남녀노소 상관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지금 수요일 아침 일찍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이라도 꼭 모시고 가고 싶은 분들 전화하셔서 기도하시고 전화하셔서 오늘 한두 시간이라도 나랑 어디 좀 가자. 우리 교회 잠깐 콘서트, 좋은 콘서트 있는데 함께 가자고 여러분 초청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용기 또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갖고 오늘 말씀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초청의 메시지입니다. 아주 귀한 전도에 또 하나님 나라에 초대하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데요. 우리 함께 스가랴 8장 18절부터 23절의 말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네, 오늘 스가랴 8장 18절에서 23절의 말씀, 복의 근원으로 회복되는 은혜라는 생명의 삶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먼저 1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네, 여러분, 제가 스가랴 말씀을 읽으면서 참 스가랴가 부럽습니다. 왜냐하면 참 여러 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또 환상도 보여주세요. 자고 있으면 자는 걸 흔들어 깨워서, 천사가 흔들어 깨워서 또 하나님 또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나깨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도 듣고 환상도 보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묘막측한 그런 역사들의 은혜가 계속할 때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구나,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은혜로 역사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런 기적과 같은 체험으로 역사하시는구나. 그것이 신앙생활이죠. 여러분들 오늘도 이 오늘 보는 말씀 가운데 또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19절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 금식과 여섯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넷째 달, 다섯째 달, 일곱째 달, 열째 달 금식이 뭐라고 합니까? 변하여 라고 합니다. 변하여. 왜 변화가 필요합니까? BC 586년에 이 바벨론에게 침략당한 것을 기억하며 통곡하며 금식한 것이 이 금식들입니다. 금식의 절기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변하게 하겠다. 무엇으로 변하게 하겠습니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게 하겠다. 하나님이 선포하시고 약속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슬픔을 기쁨으로, 또 좌절을 또 소망과 희락과 즐거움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심을 찬양하고 또 믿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성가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그렇습니다. 우리의 한숨, 우리의 힘든 그런 탄식을 소망의 노래로, 하나님을 향한 주를 향한 노래로 바꾸시는 하나님. 그러면 오늘 말씀처럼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날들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요. 우리가 해야 할 일 무엇입니까? 진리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라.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 나와의 관계, 이 위에서 아래로의 관계, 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진리를 사랑하며 말씀대로 살려는 노력과 또 삶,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여러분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이런 선이 그려지는 겁니다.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진리입니다. 화평은 무엇입니까? 옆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형제 자매와 자매와 형제와 함께 기쁘고 감사하고 평화롭게 지내는 것이 화평이죠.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가 그려지는 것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옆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여러분 진리와 화평을 수호하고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말씀입니다. 그것을 지키고 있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슬픔과 어려움도 하나님 뭐로 바꾸십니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약속하십니다. 저는 이 약속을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붙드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22절 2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죠. 우리는 당연한 말씀같이 들리지만 당시에 예루살렘은 어떻습니까? 폐허가 돼 있어요. 마치 우리나라 한국전쟁 6.25 이후에 완전히 그냥 폐허가 돼 있는 나라의 모습과 같습니다. 일본의 히로시마 나가사키의 원자폭탄 투하 이후의 그런 모습을 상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잿더미 가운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수많은 사람들, 많은 백성, 강대한 나라들이 너희같이 폐허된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은혜를 구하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와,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런 약속을 이루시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이루셨습니까? 이루셨죠. 지금 수많은 사람들 성지순례 가서 또 예루살렘을 찾지 않습니까? 또 그런 은혜를 구하지 않습니까? 또 예수님이 거니셨던 곳이라고 해서 여러분 지역들을, 이 나사렛 지역들도 가고 또 이 갈릴리 호숫가도 가고 다 여러분 성지순례를 가면서 은혜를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 때문에 일어난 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죠. 그리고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여러분들 전도 집회에 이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함을 내가 보았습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하나님 나도 만나고 싶습니다. 이것이 전도죠. 이것이 삶으로 이뤄내는 선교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백성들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당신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이 하나님과 함께 계심을, 하나님이 당신들과 함께 계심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들었습니다. 우리도 당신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큰 영광 받으실 것이고요. 더 많은 백성들은 주께로 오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슬픔과 절망을 즐거움과 기쁨, 희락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진리와 화평을 수호하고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진리, 또 형제와 자매 간에 누리는 그 화평과 은혜, 아버지, 우리가 지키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복의 통로, 복의 근원으로 삼으셨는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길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당신과 하나님이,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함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보았습니다. 내가 당신 믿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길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 주의 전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복음의 통로로 사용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짙은 안개 가릴 때, 긴 터널을 지날 때, 이 노래를 불러봅니다. 삶의 무게 힘들 때, 두려움이 커질 때 이 노래를 불러봅니다. 짙은 안개, 짙은 안개 가릴 때, 긴 터널을 지날 때 이 노래를 불러봅니다. 삶의 무게 힘들 때, 두려움이 커질 때 이 노래를 불러봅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네. 나를 향한 놀라운 축복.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짙은 안개, 짙은 안개 가릴 때, 긴 터널을 지날 때 이 노래를 불러봅니다. 삶의 무게 힘들 때, 두려움이 커질 때 이 노래를 불러봅니다. 짙은 안개 가릴 때, 짙은 안개 가릴 때, 긴 터널을 지날 때 이 노래를 불러봅니다. 삶의 무게 힘들 때, 두려움이 커질 때 이 노래를 불러봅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네. 나를 다시 한번 짙은 안개 가릴 때,
짙은 안개 가릴 때, 긴 터널을 지날 때 이 노래를 불러봅니다. 삶의 무게 힘들 때, 두려움이 커질 때 이 노래를 불러봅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네. 나를 향한 놀라운 축복.
짙은 안개 가릴 때,
짙은 안개 가릴 때, 긴 터널을 지날 때 이 노래를 불러봅니다.
삶의 무게,
삶의 무게 힘들 때, 두려움이 커질 때 이 노래를 불러봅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네. 나를 향한 놀라운 축복.
은혜와 평강이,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로부터 은혜와 주의 영원하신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발을 의지하리. 주의 영원하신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발을 의지하리. 주의 영원하신 팔 우리와 함께하십니다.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발을 의지하리라. 주의 영원하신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발을 의지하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주의 영원하신 주의 영원하신 발 항상 나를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발을 의지하리라.